에이요, 안녕하세요. BK라이프입니다. 오늘은 2024년 10월 27일 일요일이고요. 여기 바이크를 타러 지금 잠깐 나왔습니다. 오늘은 저기 대구의 날씨는 약간 흐리기는 한데 그래도 바이크 타기에는 괜찮은 날씨인 것 같아서 드라이브를 하러 갑니다. 그럼 가시죠. Let's go! 야, 오랜만에 이쪽 동네로 넘어가는 것 같은데, 바이크를 타고 최근에는 저쪽 이제 성주 방향으로 이런 쪽으로 넘어가고 했는데, 오늘은 저기 창녕 방향으로 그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야, 이제 대구에서 벗어나서 현풍 방면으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날이 흐리긴 한데 바이크 타는 데는 뭐 아무 지장이 없고 좋습니다. 이쪽 도로는 진짜 오랜만에 가는 것 같아. 봄에 타고 여름에는 바이크를 안 탔으니까 와, 되게 오랜만입니다. 이제 막힌 대구에서 벗어나서 이제 창녕 쪽으로 가는 국도로 진입했습니다. 자, 오랜만에 이렇게 달리는 이 도로 반갑구나. 야, 오늘 인스타 360이 배터리를 안 돼가지고 음성 녹음이 안 되네. 어쩔 수 없이 그 액션 프로로 가지고 한 카메라로 촬영을 해야겠습니다. 이렇게 충전을 안 해버리다니. 어제 산에 갔다가 깜빡했나 봅니다. <laughs> 어쩔 수 없지. 아, 이렇게 조용한 시골길은 진짜 좋은 것 같아. 그렇게 빨리 안 달려도 되고 해서 여유있게 이렇게 라이딩을 할 수가 있어. 우포늪 가는 길. 아, 좋다. 뭐 우포늪 생태관 2km.
물론 제가 생태관으로 가는 건 아니고 출렁다리로 갈 겁니다. 여기는 생황마을회관 뒤로 있는 작은 도로이고요. 이쪽을 통해서 우포늪 출렁다리 방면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뭔가 늪지 같은 게 보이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더 앞으로 가다가 보면 저기 정자 같은 게 나오는데요. 여기 앞으로는 차량 통제라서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다행히 출렁다리로는 갈 수가 있어서 바이크를 타고 들어가 봅니다. 조금만 들어가게 되면은 도착하게 되는 출렁다리인데요. 우포늪 생태관 쪽에서 자전거를 대여해서 이쪽으로 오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자전거를 보니까 저도 자전거도 타보고 싶더라고요. 저는 바이크를 이곳에다가 주차를 합니다. 오늘 저의 두 발이 되어준 인셉이.
바이크는 저기에 세워놓고요. 올라가 보자.
이것이 우포늪의 출렁다리인데요. 우리가 생각한 그 출렁다리의 모습이긴 한데 저야 뭐 여기 근처에 라이딩을 하러 와서 온 거긴 하지만 이게 뭐랄까? 이것을 보기 위해서 일부러 올 정도까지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여기 아주 많이 조용했고요. 약간 인적이 드문 출렁다리지 않나 싶습니다. 우포늪 생태관 쪽이나 우포늪 둘레길을 산책하거나 그때 뭐 겸사겸사해서 이곳까지 오면 되긴 하겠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굳이 이것 때문에 오는 건 물음표가 떴습니다. 반대편에서 바라본 출렁다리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논밭view입니다. 조용하게 힐링을 하면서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오시면 되고요. 혼자서 여유 있는 시간을 마음껏 누리게 되실 겁니다.
지금 현위치가 우포 출렁다리 여기 있고, 우포늪이 크긴 하죠. 여기 이렇게 한 바퀴 돌고 하면 엄청난 거리가 됩니다. 여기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출렁다리의 논뷰. 이제 다시 바이크를 회수하러 갑니다. 진짜 조용한 우포늪의 출렁다리였고요. 이렇게 출렁다리를 잠깐 구경하고 돌아가려고 합니다. 나갈 때도 돌길이니까 조심히 가야겠고요. 내일 출근도 해야 하는 월요일이기 때문에 이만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 온다. 비가 와, 비가 와. 비가 온다고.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비 온다. 집에 가자. 아, 비가 옵니다. 오늘은 영상 이걸로 끝. 찰카.
이렇게 BK는 비가 오는 상황에 비를 맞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갔다고 한다. 오늘 라이딩 끝!